이 소매는 털을 깎아내고요. 이렇게 넘겨서 박고 잘라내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 두꺼워서 털을 깎았거든요. 하기가 좀 힘들어요. 요 박으면서 있는 자리에다 박아야 되기 때문에 안으로 못 박고 바깥으로 이렇게 좀 박는 중입니다. 이렇게 뒤로 좀 밀고 이렇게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두꺼워 놨더니 실이 좀 잘 끊어지네요. 다 됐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잘라내야 돼요. 이렇게 이쁘게 잘라야 되거든요.